자, 가운데를 한번 모아보시죠. 하나도 안 나와요. 걱정하지 마시고. 음.
뭐를요, 선생님?
가운데다 작품을 자, 쫙 펴서.
아, 다 필까요?
아, 이거 하나만.
음, 하나씩 펴봐요. 순서대로. 아, 여기 말주머니 이렇게 크게? <laughs> 선생님 어떻게 해서 말주머니?
저요?
음.
저는 여백의 미.
음. 여백의미?
이렇게.
음.
네, 크게 크게.
크게. 음.
애들 안 나오네.
안 잡히네.
음. 크게. 자,
그리고 좀 더 저쪽으로.
나는 구름. 음. 자, 아우. 책, 책이 완성. 그래서 이렇게 닫았다가 필 때 이렇게 두면 되는 거죠. 만들기, 책 만들기는 만드는 거 어려워, 어려울 것 같아? 이거?
응.
응?
아니요.
어렵지 않아요.
예, 예, 예.
괜찮을 것 같아? 응.
어려운 거 없어요, 선생님.
왜냐면
접기도 쉽고.
응.
여기가 제일 난관인데 여기를 애들한테 일단 바늘하고 접으로 시키고 요거는 대충 하면 되거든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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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선생님 대충 하면 이거 이 사이즈
그러니까 정확 정확한 어
이 점 오 센티미터였던 것 같은데.
이 센티미터?
이 점 오, 이 점 오 센티미터요.
이 점 오? 응.
예. 위아래.
그것만 딱 잡아주고 그냥 가위질 하라고 하면
응. 응.
위아래 이 점
응.
되니까
오.
응.
별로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.
응. 오케이. 그래서 우당탕탕 할머니귀가 커졌어요.
완성.
완성.
어, 이 점 오 더 해야 돼.